이게 고로쇠가 이제 마지막 한 병 남은 건데 이걸로 간장을 담을 거예요. 이게 간장 작년에 담아놓은 건데 이제 숙성 과정을 거치고 있는 중인데 뭐 거즘 숙성은 됐다고 봐야 되는데 우리는 2년 된 거부터 먹으니까 만 2년이 될 때까지 숙성을 시켜요. 근데 장독대라고 하죠. 장독대. 이 햇빛이 이렇게 비치는 장독대에 있기 때문에 간장이 점점 말라요. 그러면 마르면은 농도가 진해지겠죠. 그래서 그 농도가 진해지는 만큼 뭔가를 첨가를 하지 않았는데 지금까지 안 했어요. 그 진한 그 상태로 먹긴 했는데 요걸 지금 보니까는 여기 그 금이 보니까 한 이 정도가 말랐어요. 작년에 처음 담았을 때보다. 이게 보이거든요, 양이. 그래서 그것을 다 채우는 건 아니고 고로쇠가 좀 단맛이 있기 때문에 이제 온나무도 넣고 숯도 넣고 마른 고추도 넣고 뭐 하는데 일단은 이 고로쇠를 넣겠습니다. 이게 고로쇠 간장, 그 유명한 고로쇠 간장. 자, 이렇게 해가지고 또 한 6개월 정도 숙성시킨 다음부터 먹으면 될 것 같아요. 이게 1년 됐나 2년 됐나 기억이 안 나네. 작년에 우리가 안 담았으니까, 재작년에 담았으니까, 아, 만 2년이다. 작년에 안 담았고 재작년 2월 달에 담았으니까 지금 됐으니까 만 2년. 만 2년 됐구나. 이제 먹으면 되는데 고로쇠물 괜히 부었나? <laughs> 어쨌든 그냥 섞여서 숙성되도록, 네, 기다릴게요. 그 얼마 전에 산불 엄청 많이 났잖아요. 재산 피해도 엄청나고, 그리고 복구할 수 없는, 이제 복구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는 그런 재난 상황, 그런 게 발생했는데, 사실 그런 게 발생을 하고 나면 뭔가 대책이 있어야 되잖아요. 물론 하지 않고 있었던 건 아니겠지만 좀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 싶어요. 산불이라고 하는 게 해마다 몇 군데씩 나고, 또 그 얼마 전에 일어났던 산불 같은 대재앙 같은 경우도 몇 년에 한 번씩은 꼭 나잖아요. 근데 그게 나고 나면 다음에는 절대로 그런 게 일어나지 않아야 되는데 또 일어난단 말이에요. 그 이제 대책을 제대로 세우지 않아서 그런 것 같은데, 물론 우리나라에서도 그 숲 가꾸기 사업이라고 해가지고 숲을 가꾸지요. 네.
그런데 이제 그게 터무니없이 부족하다라는 거죠. 제가 이번에 이제 코로나 재앙, 이것도 재앙인데 코로나 재앙을 겪으면서 전 국민들에게 재난지원금을 줬잖아요. 그 예산이 어디서 나왔을까? 뭐 국가 예산이죠, 당연히. 그리고 수백억 대의 산불 피해액을 따져보면은 오히려 그런 돈들을 투자를 해서 대한민국의 숲을 생산성 있는 숲으로 가꾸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을 해봐요. 왜냐하면 숲이라고 하는 건 가만히 놔둬서 생산성이 높아지는 게 아니거든요. 사람의 손길이 가야 돼요. 물론 이제 반대하는 입장의 사람들도 있겠지만 자연은 그대로 내버려둬야 된다 라고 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저는 그분의 의견도 존중하지만 저는 어떤 재앙을 막기 위한 어떤 방법, 그건 진짜 간단하거든요. 왜냐하면 나무와 나무 사이는 5m 간격이어야 한다. 이게 숲 전문가들이 말하는 기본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보세요. 보면 나무와 나무 사이가 1m도 안 되는 경우도 있고, 뭐 한 2m 길어야지, 뭐 어떤 중간에 있는 나무를 끼고 보면은 2m가 안 돼요. 여기에 있는 나무 중에 절반은 도태돼야 돼요. 그런데 사람이 도태를 시키면 그것은 활용 가치가 생기는 거고, 자연이 도태를 시키면 이렇게 됩니다. <laughs> 보여드릴게요. 물론 여기에도 벌써 이렇게 스스로 쓰러져 가지고 죽은 나무들이 많아요. 이것도 뭐 그냥 이렇게 하면, 아이고 안 끊어지네. 이렇게 그냥 다 이렇게 돼 있고, 때리면은 그냥 이렇게 바스러질 정도로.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불이 한번 나면은 불쏘시개 역할을 해가지고 그냥 다 온통 산을 다 태우는 거예요. 사실 이런 것들은 지금 다 없어져야 되거든요. 맞죠? 다 없어져야 돼요. 보세요.
<coughs> 힘을 조금만 쓰면은 이렇게 불쏘시개 나무들이, 이런 것들은 정말 담뱃불로도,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laughs> 카메라 넘어져서 큰일 날 뻔했네. 담뱃불로도 불이 붙을 정도로, 이건 지금은 젖어 있어서 그렇지만 건조한 날씨에는 이런 건 정말 담뱃불로도 불이 붙을 수 있고, 낙엽들도 너무 많아서 제가 힘이 세서 이걸 분드는 게 아니에요. 원래 그냥 이런 거 지금 비가 와서 젖어 있는데도, 다른 건 누워 있는 건 좀 많이 젖어 있는데 이렇게 서서 죽은 나무들은 비가 와도 젖지도 않아요. 이렇게 하면 그냥 부러지는데, 부러지는 소리가 경쾌하죠. 젖지도 않아요, 비가 와도. 그래서 산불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우리나라도 좀 유럽의 선진국들처럼 숲 가꾸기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러면 숲 가꾸기가 제대로 이루어지려면 그 일본의 어떤 사례인데, 귀농귀촌을 독려하기 위해서 그 숲 기능사 라는 젊은 사람들의 귀농귀촌을 돕기 위해서 숲기능사라고 하는, 우리나라도 있어요. 근데 이제 지원금이 다르죠. 거기는 해마다 얼마인지 잘 기억 안 나는데 한 5천만 원 정도 한 사람한테 지원을 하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숲을 가꾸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죽은 나무라든지 아니면 그 뭐냐, 솎아서 베어내야 할 나무라든지 이런 나무들을 그 숲에 들어가서 엔진톱으로 정리를 해요. 그러면 이제 숲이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리고 숲이 다양한 이제 생물들이 그리고 사람이 들어가서 이렇게 숲과 하나가 돼서 살아갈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을 만들어내는 게 숲 기능사들이거든요. 근데 그런 사람들을 양성을 해가지고 뭐 이제 그 스스로 살아갈 수 있는 어떤 경제 규모를 이룰 수 있을 때까지 첫 해에는 5천만 원, 둘째 해에는 뭐 4천만 원, 그리고 셋째에도 4천만 원, 4년째에는 3천만 원, 이런 식으로 줄여나가다가 결국에는 이제 그 사람들이 숲에 정착할 수 있게. 왜냐하면 숲이 생산성이 높아지면 버섯이라든지 약초라든지 뭐 그 산나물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벌목을 하고 나면은 더덕이 엄청나게 3, 4년 후에 막 이렇게 굵은 더덕들이 나온대요. 그러니까는 그늘에서 웅크리고 있다가 나무를 베어내고 나면은 급하게 성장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산 전체를 깎아버리는 어떤 그런 벌목보다는 이거 충분히 5m 간격이면은 포크레인도 지나가고 그 나무 실는 궤도 달린 차도 지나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그 숲을 이게 그 간벌, 그러니까 솎아베기를 하려고 하면은 조심해야 되고 또 힘도 들어요. 왜냐면 나무가 넘어지면서 다른 나무에 걸려가지고 그걸 또 잘라내려면은 힘들고 뭐 그런데 아무리 좀 힘들어도 그 숲을 완전히 태워버리는 대재앙을 막고 그리고 숲의 생산성을 높이고 사람들의 일자리를 창출한다는 의미에서 저는 우리나라 숲 가꾸기를 좀 더 대대적으로 이렇게 그 허투루 새나가는 예산들보다는 재앙을 막으면은 그 재앙 막은 만큼 돈이 절약되는 거고 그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숲 가꾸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죽은 나무들 뭐 이런 것들을 제가 싹 가지고 내려가서 몇 년이 걸릴지 몰라요. 하지만 저는 시작할게요. <laughs> 아, 이게 산불 나면 이거 다 타고 난리 나니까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이거 가지고 내려갈게요.